예, 안녕하십니까. 유순복의 띵킹 아이튜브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관세음보살 발원문 중 원아속도 일체중의 이 부가 되겠습니다. 아, 본문에 앞서 유순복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어, 좀 더 알찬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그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어, 전 시간에 공부하신 중생의 특성에 대해 요약해 보면요. 아, 중생은 인연법에 따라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어, 공한 존재인데 그 공한 것에 집착하며 허망하게 분별하는 변계소집성이라는 본성과 외물에 의존하며 끊임없이 인연을 맺는 본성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예, 다만 그 본성에는 진재인 깨끗한 성분에 의지하여 인연을 맺는 원성불성, 즉 불성이 있어서 깨달을 수 있는 종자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왜 이런 중생을 구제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중생을 구제해야 하는 이유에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하기 위해서인데요. 어, 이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보살행을 수행해야 되는데 이 보살행의 근본 실천이 바로 중생구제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예, 중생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즉 자비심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조건이 그 완전한 깨달음을 목적으로 중생구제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이 중생구제를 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어, 자비심이죠. 자비심이 없이는 절대 중생구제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보살행의 필수 조건이 자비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하기 위한 보살행과 중생을 불쌍히 여기는 자비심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음, 먼저 그 첫 번째 완전한 깨달음을 위한 그 실천 수행을 중국 선종의 조사들인 육조 혜능과 오조인 홍인의 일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중국에는요, 어, 선종의 법맥이 있는데 어, 동토 육조설이라고 합니다. 달마 대사가 이제 첫 번째 초조인데요. 이 달마는 천오백 년 전 남인도의 그 왕세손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아, 우리 흔히 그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그 달마가 어, 동쪽으로 와서 어, 선을 전수하게 되는데요. 어, 처음에 그 인도에서 그 바닷길로 중국에 있는 남경에 와서 그 양무제를 만난 후 소림사에서 구 년 면벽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그 수행 중에 깨달은 선을 이조인 혜가에게 전하고 또 이어서 이제 삼 조 승찬, 사 조 도신, 오조 홍인, 그리고 육조 혜능까지 이르면서 이후 이제 중국 선종의 법맥이 형성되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오조 홍인이 혜능에게 법을 전수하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일화입니다. 먼저 홍인 선사에 대해서 잠깐 보시면요. 어, 속가의 성은 주씨입니다. 호북 황면 사람이고요. 일곱 살에 이제 사조인 도신스님을 스승으로 삼아서 이제 출가를 하게 되고 이후 이제 그 오조가 됩니다. 어, 홍인 선사의 문하에는 신수와 어, 혜능 등 그 십 대 제자를 이제 배출하게 되는데요. 이 신수는 그 이후에 차츰차츰 닦아가면서 깨달음이 이른다는 그 점수를 강조하는 북종선의 대표자가 되겠고요. 혜능은 즉각적인 깨달음이라는 그 돈오를 강조하는 남종선의 대표자로서 이 신수와 혜능은 각각의 방법으로 선을 펴게 됩니다. 이 남종선은 이제 달마를 초조로 해서 어, 있는 정통선이라고 하고요. 그 신수가 어, 말하는 그 점진적인 깨달음은 이 남종선에서 파가 갈려 나왔다 해서 이제 구별하기 위해서 한 것이지 별 의미는 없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럼으로써 이 홍인선사는 중국 선종의 그야말로 실제적인 확립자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선종의 육조가 된 혜능도 이제 함께 보시겠는데요. 이 당태종 때 중국 최남부 지방의 아주 빈농 출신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 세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장작을 캐서 팔면서 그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어, 우연히 시장에서 그 금강경에 나오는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어, 말을 듣고 뭔가 깨닫는 바가 있어서 오조 그 홍인 선사를 찾아가서 장작 캐는 일을 하면서 지내게 되었죠. 예, 그런데 이제 그 당시는 그 오조 홍인 선사의 수제자인 그 신수, 아까 말씀드렸죠. 그 신수가 그 홍인 선사를 이어서 육조가 되는 것이 이제 당연지사였는데, 이 혜능이 이제 나타남으로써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신수의 그 점진적인 깨달음, 즉 점수에 비해서 이 혜능은 돈오, 즉 즉각적인 깨달음을 선언하면서 알력을 빚게 되는데요. 혜능이 주장하는 즉각적인 깨달음의 시와 신수가 말하는 점진적인 깨달음의 시를 보시면서 비교를 좀 해보시겠습니다. 예, 이 시는요, 그 신수의 시입니다. 신시보리수, 심여 명경대, 시시근불식, 막사 유진애. 예. 몸은 보리수이고 마음은 명경대 같으네.
때때로 부지런히 털고 닦아서 그러니까 먼지가 끼지 않게 하라는 어, 시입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어, 갈고 닦아서 깨달음에 이르러야 한다라고 하는 점진적인 깨달음, 즉 점수를 주장한 신수의 시입니다. 이제 혜능이 그에 대한 어, 답시를 지었습니다. 보리 본무수 명경역비대 본래 무일물 하처 야진애. 이 보리라는 것은 이제 깨달음을 말합니다. 보리는 본래 나무가 아니고 명경 또한 대가 아니다. 본래 하나의 물건도 없는데 어느 곳에서 티끌, 먼지가 일어나겠는가 하는 시입니다. 앞서 그 신수가 몸은 그 보리수이고, 예, 마음은 명경대이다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대꾸를 한 거예요. 그래서 신수는 부지런히 갈고 닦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혜능은 어, 본래 아무것도 없는데 뭘 닦고 갈 게 뭐가 있느냐. 일체 만물이 인과에 의해 생겼다 없어진다는 것, 즉 어, 공한 것이다 는 것을 표현한 것이죠. 때문에 이 혜능은요, 전통적인 불교 개념이나 경전, 수행법 등은 어, 배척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해서 깨닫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이죠. 아, 근데 저는 그 물론 공부를 해서 깨닫는 것은 아니지만 깨달음에 공부가 방해될 수도 있지만 이 혜능 또한 그 전생에 수억겁의 이런 경전이나 이런 수행법을 수행했기 때문에 그 당태종 때 그때에 이르러서 이렇게 깨닫게 되지 않았는가 싶어서 저는 돈오와 점수를 함께하는 편에 서 있습니다. 돈오냐 점수냐 하는 이 문제는 현재까지도 학자들 간의 의견이 분분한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다른 한편으로요, 어, 혜능이 말하는 돈오, 즉 즉각적인 깨달음은 자비심을 바탕으로 중생 구제를 실천함으로써 얻게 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것은 저의 생각입니다. 예. 혜능의 저서로는 육조 단경이 있습니다. 오조 홍인대사는 그 혜능의 이 시로서 그를 육조로 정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 너는 다만 소견만 당도했으니 앞으로 갈 길이 멀다 하셨습니다. 즉 말로만 깨달았을 뿐이니 보리를 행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조 홍인은 육조 혜능에게 그런 보살심이 생길 때까지 정진을 하라고 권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완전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이 혜능은 이후 십오 년간 홀로 숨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제법이 무상하다, 다 공하다 라는 개념은 오해하게 되면요, 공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는 염세주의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기서 절대 간과해서 안 되는 것이 인생은 모두 허망하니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 아니고 인생은 이 공한 것이기 때문에 어디에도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때문에 오직 해야 할 것은 욕심 없이 정진하는 무위를 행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사심 없이, 오직 욕심 없이 정진, 실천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보살이 되려면 지장보살님처럼 지옥에 단 한 사람이라도 남아있을 때까지 보살로 머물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길 때, 그때 비로소 완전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첫째 중생을 구제해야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이 완전한 깨달음을 위해서 행해야 하는 이 중생구제, 예, 마치도 통과 의례처럼 해야만 하는 이 중생구제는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예, 글쎄요. 이 중생구제를 하려면 절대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사바세계에서 괴로워하는 중생을 불쌍히 여기는 자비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자비심이 없으면 절대 중생구제를 할 수 없죠. 때문에 이 독각승은 보살승이 되려면 자비심이 일어나야 됩니다. 자비심 없이 어떻게 중생을 구제할 수 있겠어요? 그 자비심으로 중생을 구제하는 보살이 될 수 있어요. 이 독각승은 홀로 그 깨달음을 즐기고 있을 뿐 중생의 괴로움에 대해서는 아직이에요. 예, 그럼 그 자비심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예, 문장을 통해 보시겠습니다. 예, 이 문장은요, 그 야운대사가 지은 자경문의 결문에 나오는 문장인데요. 제가 어, 화면상 중략해서 발췌했습니다. 예. 여자 무시일에 지우금생. 예. 여자는 너 여자입니다. 예, 시작 시자죠. 자자는 몸으로 붙어라는 뜻이고요. 이 붙어가 들어가니까 지 어디까지가 들어가죠. 지. 그래서 우는 장소 어조사입니다. 무시일에 시작 없는 이래로부터, 시작이 없다는 것은 옛적, 시작 없는 옛적이라는 것이죠. 무시이래부터 우금생, 금생에 이르기까지. 다시 하시면요. 예, 너는 어, 시작이 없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어, 우리는 이 사생의 방법을 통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는데, 태어날 때마다 부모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한량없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삭삭왕한 개의 부모, 이 출몰야 그랬어요. 삭은 어, 샘 숫자이지만 여기서는 자주자주라는 뜻으로 삭이라고 있습니다. 갈왕, 돌아올 환, 예, 자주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건 윤회라는 뜻이죠. 개의 부모, 모두 개자, 의존할 의자, 부모죠. 그때그때마다 모두 부모에 의존해서 이 접속사 출몰야, 출은 태어나고 몰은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사생, 태생, 난생, 습생, 화생 이런 여러 가지의 그 형태로 매번 태어날 때마다 예, 부모에 의지해서 네가 나고 죽었다. 이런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육도의 모든 중생들은 너의 그 부모가 아닌 자가 있겠느냐 이 얘기예요. 여시등류 함몰 악취 일야 수대고뇌. 여시 이와 같은 요 시자는 음, 지시대명사예요. 여는 같을려죠. 등류 중생들은 함몰 함 모두 함 몰 빠질 몰 악취. 여기서 악취는 그 악업을 지어서 어, 죽은 뒤에 태어나는 고통의 세계를 말해요. 즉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의 세계입니다. 이와 같은 중생들이 모두, 그러니까 너의 부모와 같은 그런 중생들이 모두 악취에 빠져서 일야로 밤낮으로 수 받을 수죠. 근데 고뇌, 커다란 고뇌를 받고 있으니 약불중재 하시출리 했습니다. 만약에 증과 제자는 다 구제하다는 뜻이에요. 같은 뜻으로 된 유사관계 단어입니다. 예, 만약에 그들을 구제하지 않는다면 하시 어느 때에 출리, 이것도 같은 유사관계로 쓰인 단어입니다. 나가다, 벗어나다. 예, 언제 벗어나겠느냐. 그 번뇌의 그 사바세계, 그 육도 중생을 어느 때에 어, 벗어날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오호 애제라 통전신부. 이 오자는 감탄사 오자고요. 호자도 예, 감탄사예요. 같은 유사관계의 단어죠. 오호, 아, 에, 슬플 애, 제자는 감탄 종결 어미사입니다. 아, 슬프구나. 통은 아플 통이죠. 전자는 막 얽혀 있는 거예요. 번뇌에, 괴로움에 얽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통전도 유사관계로 맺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어, 심, 마음 심자고 부자는 오장육부를 어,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통과 심이 한 짝이고요. 전부가 한 짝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애간장이 타는구나. 예, 그러니까 이 애간장이 타는 마음, 이것이 바로 자비심이라는 거예요. 너의 괴로움을 나의 괴로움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자비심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중생구제는 자비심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이에요. 깨달음의 완전체는 중생구제이지만 이 중생구제는 절대 자비심이 없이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중생구제를 하지 못하면 완전한 깨달음에 이르지도 못하지요. 그것은 오직 너나의 구분이 없을 때 가능한 것이죠. 너의 괴로움이 바로 나의 괴로움이 되어야 예, 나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이상의 과정을 통해서 보면은요, 결국 그 혜능이 말하는 그 돈오라는 것은 어, 그 자비심에 의한 실천 수행으로부터 성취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어, 잠정적인 어, 결론이 내려집니다. 어, 끊임없이 뭐 공부하고 음, 갈고 닦고 어, 하는 것도 정말 어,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어, 자비심이 없다면 결코 깨달을 수 없다는 때문에 어, 뒤집어서 생각하면 모든 실천 수행을 자비심을 기본으로 한다면 충분히 그 깨달음에 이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 생각도 해봅니다. 예, 정리하면요. 완전히 깨닫고자 하면 보살행을 해야 하는데 이 보살행을 행하려면 자비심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이 자비심 때문에 중생을 구제하는 것, 결국 중생 구제하는 이유는 단 하나, 불쌍히 여기는 자비심 때문이라고 하겠습니다. 나무대비관세음 원아속도 일체중. 대자대비하신 관세음보살님께 기의합니다. 원컨대 제가 속히 모든 중생들을 건지게 해 주십시오. 공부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